칠! 오, 난 운이 좋아. 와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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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은 운이 없었네. 하지만 칠! 바로 <laughs> 나는 칠이야. 혹시 여기 천국이야? 호호, 행운이야. 우호호. 왜? 왜들 그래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! 일곱 색깔. 난 무지개 색깔 블록이야. 난 정말 운이 좋다니까. 야호! 뭘 해야 할지 알 것 같은데. 오, 귀여운 너희 블록들이 내 친구구나. 난 세상에서 제일 운이 좋은 넘버 블록이야. 난 행운의 숫자 칠, 이곳은 행복해. 늘 햇살이 눈부시고 내 얼굴엔 미소 한가득. <laughs> 길 가다 동전도 잘 줍고. 세 번째 블럭 노랑색이야. 초록! 내 네 번째 블럭 초록색이야. 오는 파랑, 육은 남색, 칠은 보라색인데. 오! 바로 나야! 난 일곱 빛깔 무지개색. 널 만나다니 정말 행운이야. 너에게 꼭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. 너 높이뛰기 잘하니? 나는 칠! 햇살 아래 춤추지 무지개 만들기! 너무나 신나는 일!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! 일곱 빛깔! 이제 다른 일을 더 해볼까? 행운의 캐치! 너도 할 수 있어. 친구들한테 합체하자고 해보는 게 어때? 근데 먼저 너와 나의 차이점을 알아야만 할 수 있어. 너와 나는 생김새가 달라. 한눈에 바로 알지. 모두 친구지만 우린 달라. 뭐가 다른 걸까 너와 나. 몇 개 차인지 바로 생각 안 날 땐 남는 블록 개수를 세어봐. 일, 이, 삼, 사, 오! 바로 우리야! Double seven! Lucky double seven! 여기서 다 만나다니 정말 행운이야. 털뭉치도 같이 만나고 우리 정말 행운이지? 가자 털뭉치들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털뭉치 일곱 개. 나 칠은 간지러 많다지롱. 엄청난 행운이지? 그럼 칠로 변신해보는 건 어때? 아, 다들 웃음 멈춤. 우린 정말 행운이야. 이제 어떡하지? 어...